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미등록 이주민 건강권 실현을 위한 동행의 운영위원인 박성민입니다. 이 시간에는 한국의 의료제도 그리고 이 의료제도를 미등록 이주민들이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그것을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실 최창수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행의 운영위원이고요. 행동하는 의사의 대구지부 대표를 맡고 있고 가정의학과 의사로 일하고 있는 최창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이 영상의 의의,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뭘까요?
우선 아픈 것만큼 좀 힘들고 슬픈 일은 없잖아요. 어, 돈도 많이 들고 뭐 정보도 없고 뭐 이런 상황에서 어, 여러분들이 한국의 의료제도를 좀 알아야지 제대로 이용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우선 한국의 의료제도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고요. 실제로 이용하는데 어떤 도움이 될 만한 얘기들도 좀 하고 싶고, 마지막으로 우리 동행에서는 어, 이런 건강할 권리, 건강권이라는 거는 법적 지위 관계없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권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펴볼 한국 의료제도들이 어, 빠짐없이 미등록 이주민도 누릴 수 있도록 좀 어, 서로 주장해야 될 것 같고, 그런 걸 함께 하기 위해서는 이 제도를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먼저 한국의 의료제도의 특징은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한국 의료제도의 가장 특징은 이제 전 국민 의료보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료보험에 대해서도 좀 살펴봐야 하겠지만, 어쨌든 누구나 어, 무조건적으로 의료보험에 가입을 해야 되는 것들이 가장 큰 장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의료보험이란 것은 단순히 의료비만 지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국가나 사회가 이렇게 국민들의 건강을 지켜주고 또 증진하기 위해서 의료 서비스를 이제 해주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그렇게 지금 우리나라는 의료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잠깐 이제 의료보험 재정은 어떻게 되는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우리나라의 의료보험 재정은 한 팔십 조 정도 되고요. 우리나라 전체 국가 예산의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예산이 되고 있는데, 이 의료보험의 재정의 가장 큰 수입원은 어쨌든 국민들이 내고 있는 의료보험료입니다. 의료보험료고, 어, 크게 두 가지로 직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제 직장가입자라고 하고, 그렇지 않는 분들을 지역가입자라고 하는데요. 직장가입자 같은 경우는 자기 소득에 따라서, 어, 보험료를 내게 되고, 어, 그 중에 이제 그 보험료 중에 한 오십 퍼센트는 그 자기를 고용하고 있는 사업주가 내게 됩니다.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는 자기 재산에 따라서 이제 보험료가 책정이 돼서 이렇게 납부를 하게 돼서 보험료가 조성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국민건강보험은 일종 사회보험인데 사회보험과 민간보험의 차이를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뭐 실손보험이나 여러 가지 보장성 보험 중에 무슨 땡땡 보험회사에서 가입한 여러 보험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민간보험이고 국민건강보험은 이제 사회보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차이점은 어, 우선 첫째로는 민간보험은 어쨌든 수익을 내야 되는 구조다 보니까 어, 보험료율이 이제 높게 좀 책정이 될 수 있죠. 하지만 국민건강보험은 굳이 흑자를 내야 되는 것들이 아니니까 위험성 부담을 담당하는 그 위험요율보다 어, 보험료도 낮게 책정돼 있고, 어, 필요시에는 국가가 어, 세금을 이용해서 지원해주는 어, 국고보조금 제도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또 가장 큰 차이는 이제 소득 재분배 효과가 있습니다. 소득 재분배란 말은 좀 어려울 텐데요. 어, 쉽게 말해서 가난한 사람과 어, 부자인 소득이 많은 사람들 차이에 이제 보험료가 달라지는 거죠. 민간보험 같은 경우는 부자인 분이나 가난한 분이나 똑같이 보험료를 내게 되고, 순전히 나이나 질환 여부, 어, 위험 요소 여부에 따라서 보험료가 책정되는 데 비해서 어, 앞서 설명드렸듯이 건강보험료는 소득과 재산에 따라서 보험료가 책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세금처럼 서로의 부를 좀 재분배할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이 있다는 것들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런 특징들을 살펴봤고요. 그러면은 한국 보험제도에 있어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한국 의료보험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우선 좀 저렴하다 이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른 외국인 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면 그런 게 좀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은데요. 어, 의료비가 어쨌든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한 것들이 있습니다. 일 차 진료, 그러니까 동네 병원 진료를 봐도 만 원이 되지 않는 비용으로 우선 의사 진료를 이제 볼 수 있다는 장점들이 있고요. 이제 덧붙여서 이제 본인 부담 상한제라고 해서 일 년 동안 연간에 내야 될, 지불해야 되는 그런 비용이 한계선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건 역시 이제 소득마다 다르긴 한데요. 어, 그렇다 보니 어, 의료보험이 적용된다면 아주 고액의 진료비가 나오는 경우가 사실은 어, 많지 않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두 번째로 접근성이 뛰어나다는 건데요. 접근성이란 말은 쉽게 의사를 만날 수 있다는 거죠. 동네 병원뿐만 아니라 이 차 병원, 대학병원도 사실 쉽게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 진료를 볼 수 있고, 특히나 전문과 이제 전문의들을 만나는 것들도 동네 병원에 일 차 의료기관에 많이 계시니까 손쉽게 이제 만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우리 건강보험에서는 단순히 진료비 지원뿐만 아니라 암 검진이라든지 일반 검진이라든지 예방사업을 위한 검진 프로그램들 서비스들도 있고요.
이제 노령 인구를 대상으로 하는 장기요양보험, 그러니까 노령 인구에 대한 뭐 생활 지원이나 생활시설 입소 지원을 하는 그런 서비스들도 함께 진행하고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장점과 반대로 항상 그 장점이 또 다른 단점을 만들기도 하는데, 어, 우리 의료 건강보험 제도의 문제점이라고 하면 어떤 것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네, 우선은 비교적 이제 저렴한 의료비라고 했잖아요. 그 저렴한 의료비 대신에 좀 보장성이 좀 아직 낮습니다. 비급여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보험에 적용되지 않는 항목들을 비급여라고 하고, 그 비급여 항목이 아직까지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러다 보니 보험이 적용되는 진료비 외에 비급여 항목들이 많아서 부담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 본인 부담 상한제 때문에, 어, 우리가 내는 비용이 상한선이 걸리기도 하지만 비급여가 많아지면 전체적인 의료비는 좀 상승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직까지 그런 비급여 항목들이 많다 라는 것들이 단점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 이제 접근성이, 어, 높다는 것들의 반대 편향으로 이제 의료 전달 체계가 제대로 지켜지고 있지 않습니다. 의료 전달 체계라는 것은 그러니까 일 차 병원, 이 차 의료기관, 삼 차 의료기관 이렇게 이제 저, 환자가 전달되는 체계를 말하는 거고요. 어, 일 차 의료기관은 우리가 알고 있는 동네 병원, 이 차 의료기관은 병, 입원 병실이 조금 있는 작은 병원, 삼 차 의료기관은 입원 병실이 백 병상 이상 되는 큰 병원, 대학병원들을 말하는 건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료의 그런 서비스는 한정돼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중하지 않은 병을 가지고 굳이 상급병원, 삼 차 병원 이렇게 방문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접근성이 좋다는 장점 때문에 상급병원으로 많이 몰리는 경향이 있고, 어, 그러다 보니 정말 어, 상급병에서 꼭 치료해야 되는 중증 환자나 위급한 환자들이 제대로 적절하게 치료를 못 받는 경우들도 생깁니다. 동시에 굳이 삼 차 병원으로 가지 않더라도 치료할 수 있음에도 삼 차 병원으로 가서 이렇게, 어, 비용이나 의료적 비용이 많이 나오게 되는 이런 문제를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단점들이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어려운 말이지만 이제 행위별 수가제로 우리 의료비가 지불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료기관에서 진료행위, 의료행위를 할수록 비용이 추가되는 제도가 행위별 수가제인데요. 그런 것들 때문에 예방사업이나 이런 사업들보다는 주로 치료 위주의 사업들이, 진료행위들이 좀 많이 발달하는 경향이 있고, 어, 때에 따라서는 과잉한 진료들이 유발되는, 조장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음, 공공의료기관이, 어, 부족합니다. 가장 표준적인 진료를 하는 의료기관, 그리고 저소득층이나 어, 의료기관 이용이 어려운 분들 대상으로 지원하는 그런 의료기관이 어, 전 공공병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공공병원이 실제로 오이시디 선진국 대비해서도 가장 낮은 축에 속하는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렇게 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어, 우리 한국 건강보험 제도지만은 어, 항상 사각이 생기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그 미등록 이주민 같은 경우에는 그런 문제가 더 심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미등록 이주민 입장에서 이 의료 접근권을 위해서, 건강권을 위해서 꼭 알아둬야 될 내용들은 어떤 게 있겠습니까?
네, 불행하게도 사실 미등록 이주민에 대한 지원은 거의 없는 셈입니다. 사실은 법적 지위가 없다는 이유로 국가나 사회에서는 사실 미등록 인에 대한 공식적인 지원을 지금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나마 하나 있는 것들이 대구의료원에서 지원, 진행하고 있는 의료비 진료 지원 사업입니다. 여러분들도 대구의료원은 알고 계시고 진료비 지원을 받은 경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어쨌든 어, 법적 근거로 외국인 근로자 등 소외계층을 위한 의료비 지원 사업이라는 것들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대구에서는 유일하게 대구의료원이 신청을 해서 그 사업을 통해서 의료비 지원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다만 어, 좀 한계들이 있는데요. 이것 같은 경우도 예산이 채 십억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일 년 동안 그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뭐 가을, 겨울쯤 되면 예산이 떨어져서 지원을 못 받는 경우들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진료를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일할 수 있는, 일하고 있는 사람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을 잠깐 쉬고 있다든지 직업이 없는 상황일 경우에는 지원 대상에 빠지게 돼서 지원을 못 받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원들이 조금 더 많아지기를 어, 기대합니다.
뭐 미등록 이주민들을 위한 제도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면 이 미등록 이주민들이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때 의사 입장에서 봤을 때 꼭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네, 음, 우선은 첫 번째로 의사소통이 되는 분과 꼭 함께 방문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아프고 갑자기 이렇게 어, 방문하게 돼서 오는 경우들이 많긴 하지만 의사소통이 되지 않는 상황이 되면 곤란한 상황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우선 뭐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의사소통을 하시는 분과 함께 방문을 하셔야 되고요. 의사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오히려 불필요한 검사를 어, 하는 경우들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기 위해서 통역 서비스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우리 동행에서도 어, 이런 통역 서비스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양성된 통역인에 대한 어, 통역비 지원을 하기 때문에 무료로 통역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어, 두 번째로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무조건 큰 병원으로 가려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선주민도 마찬가지긴 한데요.
무조건 큰 병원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근처 작은 병원에서부터 충분히 상담을 하고 필요시에 이제 전문 병원이나 큰 병원으로 전원해 가는 것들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미등록 이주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그리고 또 지금 이주민 건강권 실현을 위한 동행 운영위원으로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어, 낯선 곳에서 아픈 것만큼 서러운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로 정보도 없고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의료, 의료 이용이 좀 꺼려지는 건 사실이지만 어쨌든 최대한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어, 의료기관들을 좀 많이 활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살펴봤듯이 미등록 이주민을 위한 지원 사업들이 많이 없긴 하지만요. 다행스럽게 대구 경북 지역에 어, 많은 이주, 미등록 이주민 지원 단체들이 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 무료 진료소도 성서, 경산, 현풍 이렇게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큰 진료비, 진료비가 많이 나와서 고생하는 분들도 많지만 뭐 간단하게 진료할 수 있음에도 병원을 잘 방문하지 않아서 못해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분들을 좀 많이 목격하는데요. 이런 미등록 이주민 지원하고 있는 여러 시민사회단체 무료 진료소를 좀 이용할 수 있도록 자국의 커뮤니티를 통해서나 많이 좀 문의를 했으면 좋겠고요. 어, 마지막으로 어, 우리가 살펴본 바대로 이런 한국의 의료제도, 국민건강보험 이런 것들이 저는 미등록 이주민에도, 또 이주민에게도 적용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동행의 이제 법적 지위 관계없이 누구나 이렇게 의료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 어, 그런 권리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여러분이 그런 주장과 어, 이런 싸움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우리 한국의 의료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 최창수 선생님께 어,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